우연히 발견한 스티커 사진. 우와! 야, 여기도 있어. 어디로 들어가실? 어, 진짜. 오, 저 반숙. 마스크 없으면 입장이 안 된대서 마스크를 사러 왔어요. <laughs> 애기 거라서 좀 작아. 혹시 여기 에버랜드? 불키네. 여기 인형 뽑아. 너무 예쁘다. 우리 미키 뭐 그거 안 써? 머리띠? 뭐 하나는 써야 되지 않을까? 백설공주 줄 서는 중.
어. 헐. 추워.
코히.
커피야.
커피. 크레페 같네.
크레페야. 와, 따뜻해. 짠. 자몽사와랑 삿포로 블랙라벨. 어때? 아무 맛도 안 나는데?
무맛?
응. 하이볼 먹을걸. 곱창, 대창, 막창. 산종 모두. 양념. 표고버섯하고 양파. 요! 갈비도 맛있어. 음. 음. 맥주 하나 더 먹을래? 양파. 오늘은 두 잔째. 오설. 어, 이만큼 남았는데. 아, 배불. 아. 그대로 남은 거.
팝니다.
그래도 어찌저찌 다 먹었다.
딸기 서비스.
우와. 근데 신기 건드리면 이렇게 보여버린다. <laughs> 하나고. <laughs> 마지막 날인데 돈키호테에서 다 살 거 사고 오늘 여기서 밥 뭐 먹을지 안 정해놔가지고 각자 먹기로 했어요. 왜냐면 나는 이치란 라멘이 먹고 싶은데 유경이는 쉑쉑버거가 먹고 싶다 해가지고 내가 무슨 여기까지 와서 쉑쉑버거냐고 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치란 먹으러 혼자 가는 중. 이런 데 와서 혼자 밥 한 번 정도 먹어봐 줘야지. 헐.
생각해보니까 이치란 라멘이 현금밖에 안 돼가지고 그냥 나왔어요. 옆에 있는 가게로 왔지롱. 맛있었으면 좋겠다. 오. 음. 배도 부르고 이제 각자 다 먹고 신주쿠 교엔에서 만나기로 했어요. 여기서 칠 분으로 걸리는데 왜 이렇게 춥지? 아, 너무 추워요. 오늘이 마지막 날이라니 시원섭섭하군요. 생각해보니까 선글라스가 있었네. 나는 말자. 오. 뭔가 여기 봄에 오면 더 예쁠 듯. 진짜 뭐 없긴 한데. 진짜 날씨 너무 좋아. 미친 날씨야. 아예. <laughs> 아, 스이카에 충전할 현금이 없어가지고 역무원 분이랑 한 삼십 분 동안 파파고 돌려서 얘기하다가 옆에 에이티엠은 이 카드가 트래블 월렛 카드가 안 뽑아져가지고 세븐으로 뛰어가는 중. 오늘은 마지막으로 선샤인시티 상가 구경하는 길. 어, 와우, 줄 봐. 짱구. 바리바리 싸서 간다. 엘리베이터가 없어서 들어주신다. 맞췄는데. 아니, 맞춰서 우리가 딱 시, 그거 맞아. 근데 오늘 비행기가 아무것도 없어.
근데 우리 생각해보면 저번에 부산 갔다가 했어. <laughs> 에이티도 서울에서 잘못 내려가지고.
그리고 오, 오사카 갔다 왔을 때도 택시 타고 필름 또 저런
맞아. 삼십만 원? 양양에서 어떡해. 유튜브 각 지대로 뽑는다. 오늘 먹은 거라고는 아까 라면밖에 없어.
어, 양양.
호텔을 주변에 예약을 해가지고 거기에 편의점이 있을지 모르니까 여기서 사갈 거예요.
어디야?
오늘 폭식할 예정. 점심 먹고 한 끼도 안 먹어가지고. 얼떨결에 너무 좋은 숙소를 잡아버린 거 아니야?
In front ね、 outside.
첫날 묵었던 데보다 좋아. 폭식한다 했는데 이게 뭐야. 짐이 난 분명 캐리어랑 저 가방 하나 가져왔는데 왜 저 네 개로 늘어났지? <laughs> 진짜 너무 아파. 나 진짜 피나는 것 같아.
어디?
아, 아, 이제 한국 잘 갈 수 있겠다. 이거 젤리 기내 안 될 수도 있다. 으윽. 출발 전부터 라면 구경. 여러분 모두 비행기 시간에 잘 맞추세요.